Go to the future by ClassVR. 미래로 가는 저 차가 있어요. 가고 싶은 연도를 맞춰서 이런 차를 같이 타봅시다.
For myself, my wife.
하세요. 그 다음 차 주위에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. 보는 건 소리 없이 보는 거예요. 이제 이따가 소리 있이 볼 거예요. 어떤 광경이 있는지 보세요. 뭐 하고 있어요? 봤어요? 그 다음에 왔다 갔다 돌려보면서 볼 수 있습니다. 고개를 가우뚱하면 화면이 돌아갑니다. 증어요? 타임머신이 과거도 가나 보네. 어.
신기했어요.
난 미래에 막 날아다니는 차 타서 신기했어요. 어지러웠어요. 정말 신기한 모험을 떠났어요.
차가 변하는 게 재밌었어요.